자, 여러분께 오늘 바이킹식 목욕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, 한 손으로 촬영하면서 하려니까 힘드네. 좋아, 겨드랑이 닦기가 아주 편한 방법이죠. 네. 좋습니다. 중요 부위도 잘 가려지는 모습. 음. 이제 나가자, 지효야. <laughs> 개운하게 잘했지? 좋아요. 봉인 완료. 허이. 아이고 좋아. <laughs> 목욕 끝. 위대한 스토리가 승리한다. 아, 여러분 참 오늘 되게 어, 놀란 일이 있었는데요. 뭐냐면 바로 저희 이 젖병 수도끼 옆에 여기 자리에 액자가 걸려 있었거든요. 근데 바닥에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요, 이게 떨어졌어요. 얘가 너무 무거워서 그런지 벽지가 찢어지면서 떨어졌거든요. 이 부분입니다. 아따가 아따가. 아이고, 여기서 이 벽지를 찢어진 부분을 일단 대충 풀로 붙여놨는데 멀리서 보면 티 잘 안 나죠? 네. 어쨌든 얘가 떨어져가지고 얘를 이제 다른 곳으로 이사를 하거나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최송아 작가가 직접 그린 작품인데 안타깝습니다. 좀 무게가 꽤 있긴 해요. 예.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. 어쨌든 이거 낮잠 자고 있는데 갑자기 떨어져가지고 그때 깼거든요, 지호가. 억울해요. 예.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, 여러분. 벳.